오늘은 뭘 먹을까? 뭘 먹으면 좋을까? 한참을 생각해보네.
오, 엄청 잘하시는데요?
<laughs> 오늘은 누굴 볼까? 누굴 보면 좋을까? 단숨에 생각해보네. 맞나요? <laughs> 네, 단숨에 불러본 그분, 양말 기획의 김미남 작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 <laughs> 네, 어, 양말 기획 김미남 작가님. 네, 물어보고 싶은 게 참 많습니다. 두 글자 모두, 두 단어 모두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단어인데요. 먼저 양말 기획, 어떤 곳인가요?
네, 저희는 일단 자랄 때까지 기다리지 않는 일상예술 창작 집단.
네.
네, 이런 양말기획이라고 저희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뭐 신발도 아니고 장갑도 아니고 양말이라고 해서 무슨 속뜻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어떤 속뜻이 있을까요?
일단 그렇게 궁금하시기를 원하고 지은 이름이거든요. 예, 그래서 딱 들었을 때 뭘 하는 데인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는 이름을 예, 짓고 싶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양말을 만들 수는 있지만 양말만 만들지 않고 뭐든지 만들 수 있는. 네.
제가 유튜브도 찾아봤거든요. 네. <laughs> 유튜브까지 하고 계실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유튜브를 보니까 뭐 최근엔 영화, 책, 또 노래, 오에스티 작업을 다 하셨더라고요.
네.
네, 뭐 출판사라고 해야 될지 뭐 창작 집단이라고 하셨으니까 네, 창작 집단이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네. 네. 처음 시작은 책을 만들려고 만든 모임이에요.
아.
그래서 글과 관련된 일을 하는 선후배들이 그래서 책을 좀 만들고 싶다라고 해서 모였는데 예, 책을 쓰지 않고 <laughs> 아니 책을 썼죠. 책을 쓰다가 북콘서트 고민을 먼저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쨌든 책이 나올 거니까 책이 나오면 그때 공연도 축하 공연도 해야 되니까 노래를 준비하자.
아. 네.
그래서 맨 처음에는 그냥 노래 연습만 하다가 예, 지금도 유튜브 얘기하셨는데 저희가 원래는 그냥 노래를 서로 공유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연 거였는데 저희가 녹음한 걸 올리니까 저작권 침해 딱 그게 딱 뜨더라고요.
음. 네. 아.
그래서 아, 노래를 <laughs> 그럼 만들어야 되나 보다. 예, 그래서 노래를 만들고 또 그게 이제 멜론에 음원이 올라가고 그래서 싱글 사 집까지 예, 이렇게 되었네요.
네. 아. 뭐 본업이 가수라고 해도 될 만큼 <laughs> 싱글을 사 집까지 내셨는데 제목을 보니까 제목도 소개해 주세요.
네.
굉장히 일상에 맞닿아 있는 그런 노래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어떤 제목이 있죠?
네.
노래 소개를 잠깐 해주신다면.
그리고 오늘 처음에 불러주신 뭐 오더송 같은 경우는 저희 맨날 모이면 뭐 먹을까가 항상 고민이기 때문에 그래서 맨날 그 거기서 거긴데 선택이 예, 그 잠깐 동안의 그 고민들, 예, 그것들을 담기도 했고, 예, 그 다음에 어느 날 나에게 일어난 일이라는 노래는 예, 노안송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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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더송. 네. 아, 노안송.
어느 날 갑자기 안 보이는.
<laughs> 네.
네.
근데 책도 준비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예.
근데 책 나오기 전에 어떻게 북 콘서트를 하실 생각도 하고 음악 준비까지 하시고 이런 계획을 어떻게 진행을 해 나가실까?
그러게요.
어, 참 궁금합니다. 네.
네, 저희가 그러니까 뭔가를 딱 정해놓고 뭘 하는 집단이 아니고 일단은 어, 저희가 계속 창작을 계속 한다라는 것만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 이제 남들 하는 건 다 해야 되는 <laughs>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 다른 사람들 보니까 책을 내니까 어, 북콘서트 하더라.
아.
근데 북콘서트에 노래가 같이 곁들이면 어, 분위기 좋더라.
음. 음.
그래서 뭐 누굴 부를 수 있는 처지는 아니니까 우리가 부르자.
음.
뭐 이런 식으로.
아. 저는 또 궁금한 호기심 한 가지. 김미남 작가님, 본명이십니까?
제 본명입니다.
<laughs> 이런 질문 진짜 많이 들어보셨죠?
예. 네, 많이 듣습니다.
네.
예.
김미남 작가님 하고 나서 혹시 남자분이실까? 어, 그렇다고 하면 이름으로도 놀림을 참 많이 받으셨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근데 아직 여자분이셔서.
놀림을 거의 안 받았습니다. 예, 저희 옆 학교에 김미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모든 놀림은 그 아이에게 갔고, 예, 저는 그냥 좀 특이한, <laughs> 예, 요 정도.
네. 이름의 뜻이 따로 있으세요?
예. 보통은 이제 아들이 없어서 아마 그렇게 지은 게 아니냐 이러시는데 오라버니가 두 분이 계세요.
음.
근데 저희가 남자 돌림이거든요.
음.
그래서 나름 딸이니까 미자를 넣어보자. 그런데 미남이 돼버리니까 어머님이 절대 안 된다. 딸 이름을 미남을 어떻게 짓냐. 근데 아버지께서 어머님 주무시는 사이에 동사무소에 가셔서 <laughs> 예, 아버님 철학이 예, 이름이 일단 웃겨야 독특해야 성공한다. 제가 성공해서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아.
<laughs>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가 이렇게 그림도 잘 그리셨지만 저희 그림책도 이번에 출판하셨잖아요.
네,
그림책 이야기를 안 할 수 없습니다. 책이 이쪽에 있는데 네, 주세요.
들을까요? 예.
<laughs> 이 책이죠. 나는 이런 그림 잘 그려요. 아,
근데 여기 뒤에 보시면은 나는 이런 그림 안 그려요로 끝나요.
네. 네.
예, 그래서 굉장히 작아서 아마 비슷한 그림이라서 예, 신경을 안 쓰실 수도 있는데 예, 이 그림책 자체가 이제 남자아이들이 경험하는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남자아이들의 그림은 솔직히 제도권 학교에서 별로 예, 인정받지 못하는 그림들이 많거든요. 색도 별로 쓰지 않고.
맞아요. 저도 아들이 있는데 <laughs> 아들이 그리는 그림은 왠지 뭔가 그림 같지 않고, 어, 얘를 어떻게 초등학교 보내야 되는데 이 아이가 그리는 그림 같다가는 학교 진학을 못할 것 같고 왠지 놀림을 받을 것 같아서 얼마 전에 미술학원에 <laughs> 등록을 실제로 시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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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읽으시면서 뜨끔하셨겠어요.
네. 너무 마음 한쪽이 <laughs> 너무 미안해지면서 뜨끔뜨끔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보니까 안쪽에 보니까 아이들의 그림을 또 이렇게 면지에 넣으셨고 그림책 기반 연구라고 이렇게 적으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림책이 연구 자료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연구 자료라기보다 그러니까 art-based research라고 그러니까 연구 방법으로 새로 이제 등장한 예, 연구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존에 이제 연구물들은 논문으로 쓰시잖아요.
네, 두꺼운 책으로, 네.
그러니까 예, 너무 어려운 학술 용어, 그래서 정작 그것들이 필요한 대중들한테 읽히기 너무 힘든?
음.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전공이 아동미술이거든요. 그러면 아동들하고 아동들에게 필요한 지식일 수도 있고 아동들을 양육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지식일 수도 있는데 그분들이 제 논문을 읽을 건 아니잖아요.
아, 어렵죠.
네, 그래서 어느 날 문득 연구실에서 그 생각을 한 거예요.
네.
내가 이 논문을 쓰면 이거 누가 읽나?
아,
어, 이 연구실을 빨리 탈출해야 되겠다.
현실적인 진짜 고민이셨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대중들하고 어떻게 그럼 내가 고민한 걸 나눌 수 있을까 했을 때, 예, 평소에 알고는 있었지만 제가 실제로 예술 기반 연구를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은 못 했었는데, 이렇게 기회가 돼서 그림책, 예술 분야 중에서도 뭐 제십의 예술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그래서 그림책 기반으로 어, 책을 만들면 제가 나누고 싶었던 문제의식, 이런 것들을 아이, 아이에게는 어, 네 그림 그렇게 그리는 것도 의미가 있어. 가치가 있어. 자신감을 주고 학부모님들한테는 지금 사회자님처럼 뜨끔하게 하면서 어, 그동안 내가 해왔던 방식에 대한 약간 성찰이라든지 그래서 부모와 아이가 같이 변할 수 있는 예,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하면서 만들어 봤습니다.
음. 네. 네.
예.
책을 보니까 다양한 아이들의 그림이 있더라고요.
네.
혹시 작가님의 아이들 그림도 있나요?
예, 여기 지금 면지라고 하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예, 저희 아이가 그린 그림은 요거 하고 요거, 예, 여기 첫째하고 막내가 그린, 제가 아들이 둘이거든요.
어.
예, 딸 하나에. <laughs> 그래서 나머지는 다 다른 소스에서, 예, 수집을 한 건데, 그다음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예, 제가 보통은 이 그림들을 쓰레기통에서 보통 수집을 해요. 예, 왜냐하면 남자애들 그림은, 예, 애들이 그리고 나서도 그냥 책상 서랍에 그냥 구겨 넣거나, 예, 쓰레기통에 버리는데 뒤져보면은 너무 대단한 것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친구, 요 그림 다음에 그림책 주인공이기도 한데, 예, 요 아이한테 제가 이런 그림을 발견하고, 어, 어떻게 이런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
아, 네.
그랬더니, 어, 저 그림 못 그려요. 저 미술 못해요. 그러는데, 아니야, 너는 이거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을 보일 수 있게 그리는 능, 능력을 가졌다고. 그랬더니 그런 말을 처음 들어봤다는 거예요.
와, 인생을 바꿀 만한 칭찬이네요.
근데 여기, 예, 그래서 임, 음, 예.
네. 어, 이거다. 보여드려도 되나요?
네네, 괜찮습니다.
<laughs> 네.
저 어쨌든 공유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이 책을.
아, 진짜요?
네, 많이 보여주세요.
널리, 널리. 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좀 인상 깊었어요.
예, 예, 많이들 좋아하세요, 이 장면을.
네.
예,
미끄럼틀 계단을 올라가는 건데, 아이가 깡충깡충깡충 뛰어가기도 하고, 막 타다다다닥 올라가는 어떤 그런 행동들이 아이는 없지만 이 발자국과 그림 선에서 다 나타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여기에 지호는 계단을 한 계단씩 천천히 올라가, 유건이는 계단을 두 칸씩 세 칸씩 급하게 뛰어서, 이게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게 어, 그림책을 보는 맛이 좀 있더라고요.
예, 예, 어, 예, 예,
액티브한 어떤 그런 액팅이 느껴진다고 그래야 되나? 행동들이 느껴져서 어, 이 그림에도 사람이 없지만 행동이 보인다.
예.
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예. 어머나.
네.
저 남자?
어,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는 뭐 수포자라고 한 것처럼 수학을 포기한 사람들의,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면 미포자, 미술을 포기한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
네, 예,
어, 이런 편견 속에서 아, 그런 생각도 많이 드는데.
예. 네.
음.
제가 그 미포자라는 얘기를 자주 쓰거든요, 저도. 그래서 미포자를 생기지 않도록 어른들이 좀 애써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수포자 같은 경우는 수학을 포기하지 않도록 하려고 어떻게든 도와주고 지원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미술에 재능이 없는 것 같아. 나 미술 이제 그만할래 이러면, 아이, 괜찮아. 그래, 딴 거 할 거 많어. 그래, 미술은 좀 못해도 되지. 이렇게 하고 더 빨리 포기시키는 게 시간을 아끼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저희들이 사용하는 세상을 이해하고, 예, 세상을 이해한 걸 표현하고 상호작용하는데, 예, 저희들이 주로 다루는 언어가 글과 말과 수?
아.
예, 근데 그것만 가지고 정말 세상을 이해하고 세상을 표현하고 나눌 수 있느냐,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저희가 이 세상에 대해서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밖에 모르는 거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나머지 우리가 인식하지, 그동안 인식하지 못하고 표현하지 못했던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시각 언어도 필요할 것이고 음악 언어도 필요할 것이고 굉장히 다양한 언어가 필요한데, 요거 같은 경우는 예, 이거는 제가 아, 딸한테, 아니, 이거 이렇게 길게
음. 음. 네, 네. 보여주세요.
예, 이건 지금 복사본이에요. 이게 원본은 따로 있는데 하이소울스라고 하는데 저희 딸이 한 세 살, 네 살 애들이 굉장히 빠르게 미술을 포기해요.
음.
굉장히 어린 시절에.
음.
그래서 나는 그림을 못 그리는 것 같아 막 이래서 제가 이 책을 보여줬거든요. 이 책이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펜을 잡자마자부터 이제 작업을 한 건데, 그래서 니, 그러니까 여기 예, 삼 개월 때 그 아이의 나이 때의 그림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봐. 이 아이도 너 나이 때는 이렇게 동그라미 같은 것만 그렸어.
음.
어, 그런데 계속 그리다 보면은 이거 봐. 말을 이런 식으로 그리잖아.
음.
말이 다리가 일곱 개이기도 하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몇 개월 때 그렸는지 그림들이 쫙 나오는데 이 아이가 나중에 예, 미술 교육을 받은 아이가 아니거든요. 근데 계속 계속 그려요. 말만. 예, 말만 계속 그리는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하나만 계속 그리면 뭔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나 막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이 아이가 나중에 어떤 예, 이런 예, 이게 지금 예, 열한 살, 열두 살 때 되면은 너무 아, 그래?
어. <gasps> 음.
나도 계속 그리다 보면 저렇게 되는 거야를 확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음. 아까 책에서도 얘기하셨지만 다음 작품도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예, 얘기 들었어요.
아, 예, 스포를 할까요?
네, 해주세요.
네. 다음은 나는 이런 사진 잘 찍어요 라고 해서 시각장애 학생들이 사진 찍은 건데 어느 날 아이들이 그러더라고요.
네. 네. 아.
어떤 아이가 와서 어, 꽃을 찍었다는데 꽃이 없어요.
음.
그래서 아니 꽃도 안 찍었는데 무슨 꽃을 찍어.
음.
그래 피사체를 찾을 수 없는데 무슨 사진 수업이냐 막 계속 실망이 쌓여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그래요. 꽃 앞에만 향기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예, 걸어다니다가 꽃 향기를 느낀 곳에서 꽃을 찍은 건데 저희 그러니까 나중에 제가 그 녹화한 걸 돌려보니까 라일락을 찍었어요가 아니라 라일락 꽃 향기를 찍었어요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아.
예, 그래서 약간 그 시각장애 학생들이 사진 찍는 방식, 예, 이것들에 대해서 좀 같이 이해할 수 있는 예, 그런 그림책.
음.
예.
아.
저희의 진짜 편견을 깨주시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계셔서 앞으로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 책도 꼭 이 자리에 나와서 소개해 주시길 네, 바랍니다. 지금까지 달 스튜디오에서 달캐스터 최수연,
그림책 작가 김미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